안녕하세요. 오늘은 팝아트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아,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나라 요시토모의 작품인데요. 여러분들은 나라 요시토모라고 하면 Sleepless Night, 잠 못 드는 밤, 어, 그 캐릭터인데 누구나 다 아는 뾰족한 원숭이 모습을 하고 있는데 뭔가 뾰로통해 보이지만 너무나 귀엽게 생겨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던 작품을 기억하실 텐데요. 지금 해든에서는 그 작품 외에 보지 못했던 다른 작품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나라 요시토모의 작품이 사랑받는 이유는 어, 이천구 년도쯤 어, 마이크로팝이라는 전시를 일본에서 개최를 했었는데요. 마이크로라는 거는 이제 소극세사? 어떻게 보면 매크로, 대형의 반대말인데, 즉 minority에게 눈을 돌려서, 그러니까 일본이 오타쿠 문화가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해든에서는 그 작품 외에 보지 못했던 다른 작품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나라 요시토모의 작품이 사랑받는 이유는 어, 이천구 년도쯤 어, 마이크로팝이라는 전시를 일본에서 개최를 했었는데요. 마이크로라는 거는 이제 소극세사? 어떻게 보면 매크로, 대형의 반대말인데, 즉 minority에게 눈을 돌려서, 그러니까 일본이 오타쿠 문화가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사람들에게 메이저리그로 인정받지 못하는 세대의 어떤 비애감, 그 젊은 가진 것이 없는 젊은이들의 어떤 삶, 그래서 불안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젊은 세대들의 이야기들을 다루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또 공감을 했었고, 또 이 마이크로팝의 장르를 또 혹자들은 네오팝, 뉴팝이다라고 일본의 팝으로 또 그 특색을 이제 표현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.
Deep in the shadows, I know it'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. Ah, so far.